안녕하세요. 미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접두 단조대 공략으로 찾아왔습니다. 저번 시간에 단조대에 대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또 다른 단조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수식어 접두 단조대인데요. 게임을 하다 보면 액세서리 이름에 접두가 붙고 별도의 효과가 붙은 아이템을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 접두사 또한 단조를 통해 바꿀 수가 있는데요. 두 번째 수식어 접두 단조대에 대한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접두 단조대는요, 액세서리 버블즈 아이템류에만 적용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보다 후반대쯤 쓰게 되는 시스템인데요. 최고의 스펙을 얻기 위해서 둘, 돌려야 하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접두 단조대로 얻을 수 있는 단조 옵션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체력과 관련된 반하트, 하트입니다. 다음은 방어와 관련된 단단함, 방어, 무장, 보호가 있고요. 공격 속도와 관련된 난폭함, 무모함, 용감무쌍, 맹렬함, 속도와 관련된 빠름, 재빠름, 성급함, 순식간, 마지막으로 공격 피해 옵션을 주는 삐죽함, 뾰족함, 분노, 위협이 있습니다. 다음은 접두 단조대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콘을 설치한 것처럼 바로 직관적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제작대, 용암 바구니, 모루가 필요한데요. 사용 건축 레벨은 팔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렇게 놓으면은 이 아이템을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실제로 한번 단조를 돌려볼 건데요. 단조를 돌리기 위해서는 먼저 경험치가 필요합니다. 지금 이 화면을 보시면요. 단조를 올리게 되면, 아니, 아이템을 올리게 되면 사용되는 경험치가 나오고요. 지, 지금 현재 적용되어 있는 접두가 표시가 되고 단조를 하는 버튼, 그리고 단조할 아이템을 놓는 구멍, 그리고 오른쪽에는 지금 현재 착용을 하고 있는 액세서리들이 나오고요. 그 밑에 칸에는 지금 현재 캐릭터의 인벤토리 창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아이템을 이렇게 놓고 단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단조 버튼을 누르게 되면요, 경험치가 줄어들고 계속 옵션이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옵션을 띄워가지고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사용 방법이 굉장히 쉽죠.
여기까지 접두 단조대를 알아봤었는데요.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접두책 인챈트 북도 있습니다. 이 접두책 수시, 수식어 인챈트 북은요, 평소에는 얻을 수는 없지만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마을에 붙어있는 미션 게시판에 미션을 완료하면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게 얻은 수식어 인챈트 북은요, 모루에서 인챈트를 하는 것처럼 똑같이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얻을 수만 있으면 spec up을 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겠네요. 실제로 한번 모루에 사용을 해볼게요. 먼저 아이템을 올려두고요. 수식어 인챈트 책을 올리게 되면은 마법 부여 비용 레벨이 소모되면서 이렇게 옵션을 바꿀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수식어 인챈트 북도 쉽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궁금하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직접 마을에 있는 미션 게시판, 의뢰 게시판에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마을에 있는 의뢰 게시판입니다. 마을을 돌아다니면 이런 지붕과 함께 종이가 붙어있는 듯한 블록이 있는데요. 이 블록을 우클릭하면요, 이렇게 의뢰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 있는 의뢰는 의뢰의 오른쪽에 퀘스트의 난이도가 적혀 있고요. 남은 시간과 요구사항 그리고 보상을 볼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무, 무슨 몬스터를 죽여라 혹은 어떤 아이템을 가져와라 하는 옵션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옵션들을 클리어하고 임무를 완수한 다음에 의뢰 게시판에다가 우클릭을 하게 되면은요, 인벤토리에 아이템이 내려오니까요. 이 의뢰 시스템도 길을 가시다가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여기까지 접두 단조대에 대한 공략을 모두 마치도록 할 거고요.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유익한 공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미바!